우리가 지난 우리 성탄절을 기다리며 우리 대림절 우리 기간 동안 수요 예배를 통해서 또 지난 성탄절 예배 메시지를 통해서 성탄절이 우리에게 주는 네 가지 선물에 대한 시리즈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성탄절의 선물, 첫 번째 선물이 희망이라는 선물을 우리가 함께 첫 시간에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땅의 심판을 하나님이 선포하시면서 그러나 흑암과 절망 가운데 있던 그 땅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으로 인하여서 이제 희망의 땅으로 변화되는 그러한 예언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었는데요. 그래서 성탄절은 하나님이 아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흑암 가운데 있던 우리 인생 가운데 희망을 주신 희망의 선물 우리가 첫 번째로 한번 나눠봤었고요. 두 번째 크리스마스가 우리에게 주는 두 번째 선물 뭘까요? 평화라는 선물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미가서 5장 2절 말씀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의 구원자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해서 예언을 하셨는데요. 그런데 이 메시아가 탄생할 때 이스라엘의 상황은 어떠하냐면 가장 고통이 최고조로 달해 있었을 때에 그때 예수님이 탄생하셨고 그리고 이 사람은 우리의 평강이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평화의 이 선물은 세상이 주는 평화와는 다른, 세상에서 맛보지 못하는 그러한 평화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자, 세 번째 선물 뭘까요? 세 번째 성탄절에 나누었던 선물인데요. 사랑의 선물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성탄절 아침에 우리는 요한 1서 4장 10절 말씀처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탄절이 어떤 날이냐 하면 단순히 예수님이 태어난 날을 뛰어넘어서 예수님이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날, 그날이 바로 성탄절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냐? 그것은 바로 사랑 때문이다. 그래서 에베소서 1장 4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그러니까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거죠. 사랑 때문에 주님이 오셨다. 그래서 이 성탄절은 정말로 사랑의 본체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그대로 확증시켜 주신 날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선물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선물은 뭘까요? 그래요. 기쁨의 선물을 오늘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여러분 기쁜 날이에요, 슬픈 날이에요? 기쁜 날이죠. 우리가 성탄절에 성탄 카드를 이렇게 주고받을 때 사람들이 보통 카드에 어떤 메시지를 쓰냐면 기쁘고 즐거운 성탄절에 하나님의 평화가 당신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카드를 쓰잖아요. 성탄절은 기쁘고 즐거운 날이다라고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할 때 이 메리의 의미가 바로 즐겁고 유쾌한 그런 의미죠. 그죠? 기쁘고 즐겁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크리스마스를 기쁘고 행복하게 보내라라는 의미에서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를 하잖아요. 그럼 왜 성탄절이 우리에게 기쁨인가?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이 우리에게 기쁨이냐라는 건데요. 2000년 전 이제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한다라는 소식을 천사를 통해서 누가 듣게 되냐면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하여 주었어요. 그때 천사들이 뭐라고 말을 하냐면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 여기에 보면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전하는 이 소식에 보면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데 기쁨의 좋은 소식이래요. 그러니까 단순한 기쁨이 아니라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여 주겠다. 그래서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다라고 하는 이 성탄의 소식은 너무나도 기쁜 소식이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라고 천사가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이라고 할 때 복음이 바로 큰 기쁨의 좋은 소식, Good news 아니겠어요? Good news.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다.
왜 예수님의 탄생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냐? 그것은 바로 나를 위해서 오신 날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친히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신 날. 그래서 우리는 성육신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날, 성육신 하신 날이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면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시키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친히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건물이 무너져서 지하에 매몰됐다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건물이 무너지고 우리가 지금 지하에 매몰되어서 갇혀 있어요. 그런데 누가 우리를 구조해 주기만을 우리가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데 드디어 오랜 시간 참고 참고 견디었는데 드디어 나를 구하기 위해서 사람이 정말로 무너진 그 흙더미를 다 헤쳐내고 나를 딱 건져낼 때 우리의 기쁨이 어떠하겠냐라는 거죠. 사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할 때 그 기쁨을 이야기할 때 별로 우리가 실감을 하지 못하고 넘어갈 때가 많다라는 거죠. 그런데 정말로 우리의 단순한 어떤 육체적 죽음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신 것이 아니라 영원한 죽음 가운데, 영원한 사망 가운데 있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이게 얼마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냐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구원의 은혜와 감격이 있는 사람은 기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예수님 때문에 기뻐할 수밖에 없고 예수님 때문에 내 인생에 기쁨을 누릴 수밖에 없는 그런 기쁨을 우리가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인데요. 국어사전에 보면 이 기쁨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욕구가 충족될 때 흐뭇하고 흡족한 마음이나 느낌을 기쁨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어떤 우리의 욕구가 충족되었을 때 이렇게 흐뭇한 상태, 마음이 흡족하고 그런 느낌을 받을 때 우리는 기쁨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기쁨은 이런 기쁨과는 좀 다른 거라는 거예요. 어떤 단순히 우리의 욕구가 충족되어서 우리가 기쁘고 흡족하다라는 차원이 아니라 이 차원을 뛰어넘는 기쁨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데, 다시 우리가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바울이 어떤 고백을 하느냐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오늘 바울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라고 얘기하는데, 바울이 기뻐하라라고 할 때 이 기쁨은 단순히 우리의 욕구가 충족되어서 흡족해하다라고 하는 그런 기쁨을 이야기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빌립보서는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쓴 편지거든요. 편지인데 이 편지를 쓸 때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에요. 주 안에서 자기와 깊은 교제를 나누고 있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며 쓴 편지가 바로 이 빌립보서인데, 그런데 이 빌립보서를 쓸 때 바울은 자신이 옥에 갇혀 있었지만 그러나 성도들에게 기뻐하라라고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빌립보서의 별명이 있는데 별명이 기쁨의 서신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기쁨의 서신이다. 기뻐하고 기뻐하라, 기쁘신, 기뻐함, 기쁨이라는 표현이 이 빌립보서 4장 사이에 한 17번 정도 등장해요. 17번이나 등장할 만큼 이 편지를 보면 우리는 그런 마음이 들 거예요. 아, 도대체 하나님이 우리의 욕구를 충족시켜줘야 우리가 기뻐하지. 우리가 기뻐할 일이 뭐가 있다고. 바울 당신도 마찬가지지 않냐고. 당신도 기뻐할 일이 뭐가 있다고 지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우리에게 기뻐하라고 얘기하냐고. 사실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지금 어떠한 고난과 핍박이 닥쳐올지 모르는 그러한 위협 속에 있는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편지를 쓰는데 기뻐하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사실 상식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 욕구를 충족시켜줘야 우리가 기뻐할 거 아니에요. 지금 상황으로 보면 도저히 기뻐할 상황이 아닌데 뭘 기뻐하라는 것입니까? 이렇게 반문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그런 교회를 향하여 바울은 기뻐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러기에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기쁨은 단순히 우리의 욕구가 충족되어서 느끼는 흡족함의 기쁨과는 차원이 다른 기쁨이다라는 거죠. 도대체 무엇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가? 다시 말하면 성도는 과연 무엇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가 찾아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 이 기쁨이 바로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기쁨이다라는 거죠.
왜 우리의 환경은 좋아지지 않았는데 여전히 우리는 핍박과 위협 속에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냐 하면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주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오는 이 기쁨은 우리의 어떤 환경과 우리의 조건을 초월해서 우리가 경험되어질 수 있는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기쁨 그러면 흔히 감정이라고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감정은 즉흥적이에요. 그리고 감정은 일시적이에요. 환경이 달라지면 금방 바뀌는 게 감정이잖아요. 그러나 성탄절이 우리에게 주는 이 기쁨은 그러한 감정적 기쁨과는 차원이 다른 기쁨이다. 어찌 보면 우리의 존재에서 오는 기쁨이라는 거죠. 내적인 기쁨이라는 거죠. 내 속에 있는 구원의 은혜 속에 누리는 기쁨. 이것이 바로 성도가 누려야 할 기쁨이라는 것인데, 그래서 이 기쁨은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기쁨이라는 거죠. 누가 빼앗아갈 수 있겠어요? 어떤 환경이 우리로 하여금 이 기쁨을 빼앗아갈 수 있겠냐라는 거죠. 영원한 생명 가운데 나를 구원해 주셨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생각할 때 이 구원의 기쁨은 어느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기쁨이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이 기쁨이 있는가 우리가 질문해 봐야 한다는 거죠. 내 안에 이 기쁨이 있는가? 오늘 나에게 이 기쁨이 있는가? 우리 옆에 사람 한번 질문해 보시죠. 당신에게 이 기쁨이 있습니까? <laughs> 그래요. 정말 오늘 나에게 이 기쁨이 있는가? 우리가 정말로 구해야 될 기쁨, 하나님 내 안에 회복되어져야 할 기쁨이 환경 때문에도 아니고 남편 때문에도 아니고 자식 때문에도 아니고 물질 때문에도 아니라 하나님 정말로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때문에 내가 기뻐할 수 있는 그 기쁨이 내 안에 흘러 넘치게 해 주십시오. 이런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보낸 편지 두 번째 편지에서 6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뭔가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사실 어떻게 보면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근심밖에 없을 것 같은 인생인데, 그런데 항상 기뻐한단 말이죠. 저 사람 보면 정말로 근심거리가 넘쳐나는데 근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을까? 저 사람을 보면 너무나도 가난한 사람처럼 보이는데 그런데 그 안에 부유함이 있단 말이죠.
저 사람을 보면 아무것도 없는 자 같은데 근데 모든 걸 가진 자와 같은 그런 당당함으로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이 누구냐? 바로 예수 만난 사람이라는 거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의 모습이 바로 이러하다. 저는 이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이 가져야 할 초월이라는 거예요. 초월. 환경을 뛰어넘는 그 초월의 믿음이 우리에게 있느냐. 이것이 바로 예수 안에 누리는 성도의 비밀이요, 복음의 비밀이 바로 이런 것이다라는 거죠. 내 안에 이 비밀이 있는가. 남들이 볼 때에 정말로 근심밖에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걱정스러운데, 그런데 내 안에는 남이 이해할 수 없는 기쁨이 있단 말이죠. 이게 바로 성도의 삶이라는 거죠. 이 기쁨이 오늘 우리에게 있느냐라는 거죠. 제가 어릴 때 오래된 복음성가 가운데 너는 왜 항상 웃니? 라고 하는 복음성가가 있었거든요. 되게 또 유치한 곡이라서 부를 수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냥 가사만 한번 읊어드리면, 너는 왜 항상 웃니? 슬퍼도 눈물 나도 남들은 모를 거야. 왠지 좋아 항상 좋아. 무엇이 그리 좋은지 나도 알게 해다오. 너와 나 만나려고 주 예수님 오셨단다. 참 기뻐 왠지 기뻐서 항상 웃고 항상 찬송. 정말 좋아 왠지 좋아 또 기뻐서 찬송하네. 뭐 이런 내용의 가사인데요. 그러니까 너는 왜 항상 웃니? 이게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서 묻는 질문이에요. 너는 왜 항상 웃니? 슬퍼도 눈물 나도 왜 항상 웃니? 이게 우리 주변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서 궁금해하는 거잖아요. 너는 그 상황에서도 어떻게 웃을 수 있냐? 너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웃을 수 있냐? 이런 질문인데요. 너와 나 만나려고 주 예수님 오셨단다. 그러니까 이 질문을 가진 자에게 예수님을 전하잖아, 그죠? 너와 나를 만나기 위해 예수님이 오셨단다. 예수님 때문에 기쁜 것이지. 이러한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곡인데요. 여러분, 그 베드로전서 3장 15절 말씀에 그 베드로 사도가 이런 고백을 해요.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라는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다시 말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물을 때 우리는 답변할 준비를 가져야 된다라는 것인데요. 오늘 말씀으로 제가 바꿔서 이야기해 보면 너희 속에 기쁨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우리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해야 한다라는 거죠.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 너는 왜 기뻐할 수 있니? 너는 왜 항상 즐겁니? 이렇게 묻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그 이유에 대하여 답변을 항상 준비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데살로니가 5장 16절에서 18절 바울의 고백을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우리가 항상 기뻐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여기서의 기쁨은 환경 때문에 오는 기쁨이 아니라 어떤 무엇의 가짐의 이유 때문에, 소유 때문에 오는 기쁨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론적 기쁨이다. 내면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그 기쁨이 충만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0이 되면 사람은 어디에 책임을 져야 된다고요? 그래요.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뭐 단순히 잘생겼다 못생겼다가 아니라 40이 되면 그래도 내 표정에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된다, 뭐 이런 말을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표정이 정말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볼 때에 어떻게 그렇게 얼굴에 평안이 흘러 넘치실까요? 어떻게 그렇게 기쁨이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온다면 잘 산 인생이다. <laughs> 그래도 내 안에 외적인 어떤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내가 정말로 기뻐하며 살아가는구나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맺겠습니다. 성탄절이 왜 기쁜 날이냐? 그것은 바로 천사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왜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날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성탄절을 지나고 이제 새해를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올 한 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저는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또 교회 공동체에 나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 안에 기쁨이 넘쳤으면 좋겠고, 그러나 그 기쁨이 우리의 외적 환경 때문에 오는 기쁨이 아니라 정말로 내 안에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내적으로 부유함을 경험하는 그러한 은혜가 또 우리의 삶에 흘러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